야, 3축, 2축, 3축 다 빠졌네. 야. 와, 잠깐만. 와, 씨. 그냥 반대편을 그냥 다 빠뜨렸네. 이 길이, 저 길이 아니었다. 야, 씨. 가도 가도 끝이 없습니다, 이거. 이거 어디고? 와, 이거야, 씨. 아, 저기가. 사장님, 짐 많이 실려있죠? 거의 다 뺐다고. 야, 3축, 2축, 3축 다 빠졌네. 야, 이 앞에서 당기는 거는 엄청 위험하거든요, 이게. 와, 잠깐만. 사장님, 짐이 많이 실린 거 아닙니까?
거의 다 빼냈어요.
근데 이래 안 빠진다고? 아, 그냥 반대편을 그냥 다 빠뜨렸네. 아, 참. 나오겠나, 이거?
사장님, 적재함 이빨 한번 비워봅시다. 적재함 이빨 비워볼게요. 적재함을 완벽하게 비워볼게.
아, 예.
예. 와, 이거 나도 빠지네. 와, 씨, 이거 나도 빠지네. 나도 이마에 빠지는데. 과연 나올까? 자, 갑니다. 이야, 이게 끊어졌네. 바가 끊어진다. 이빨 힘줘도 될란가 모르겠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이 방법 잘 안 쓰는데, 원래 나도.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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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아이고.
아씨, 고맙습니다.
예, 내죠.
예. 고맙습니다.
예. 덤프 구해주고, 예, 커피 하나 얻었습니다. 야, 이거 멀다, 멀다, 이거 멀다. <laughs> 와, 여기 진짜 멀다. 예, 요렇게 덤프를 한 대 구해주고, 이제 복귀합니다. 아, 디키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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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키파.